소주 한 잔 따르고 소주 반 토닉 반 정도면 괜찮겠지? 잘 먹겠습니다. 짠 할까요?
나는 민수 이님 별풍선 백 개 고마워요. 첫 잔만큼은.
고맙습니다. 짠! 한번 먹어볼까요, 참치? 참치 어느 부위 먼저 먹어야 괜찮나요? 약간 좀 덜 느끼한 부분을 먼저 먹어야 괜찮지 않나? 김에다가 요거 와사비 넣고, 내가 요거 좋아하거든요. 아! 갑자기 참치하니까 그거 생각났어요. 내가 스무 살 때, 스물한 살 때 막 고급 식당 같은 거는 안 가봤잖아. 그래가지고 예전에 케이님이 참치를 사준 적이 있다? 합방 끝나고 참치를 사주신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참치를 먹으러 갔는데 케이님은 되게 맛있게 먹는 거야. 차, 참치를 먹는데 그 당시에는 내가 약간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는 거야. 왜냐면 내가 그때 내가 입에 교정도 하고 임플란트도 하고 약간 이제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까 이가 되게 약해. 그래가지고 차가운 거 먹으면은 이가 되게 시려. 근데 엄청 차가운 참치를 먹었는데 진짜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가격표 보니까 호달달달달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최대한 안 차가운 부위 막 찾아서 먹고 그랬어. 갑자기 생각났어. 원래 참치, 참치를 까먹고 있었는데 참치를 사주셨던 기억이 갑자기 살아났어. 그때는 맛있는 참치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참치가 별로 뭐 좋은 음식인지도 몰랐고 비싼 음식인지도 몰랐고 맛있는 음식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어. 그러고 나서 와나나님이 참치 초밥 먹여준 이후로는 참치가 좋아졌지.
스노브니마리님 별풍선 다섯 개 고마워요. 그러다 와사비 먹고 슬퍼한다.
어릴 때는 그 흰색 생선 있잖아. 엄마가 항상 가족들이랑 같이 회 먹으러 가면은 흰색이 있는데 끝에 회색인 부분이 있고, 흰색이 있는데 흰색인, 흰색밖에 없는 게 있고, 흰색이 있는데 끝에 빨간색이 있는 거밖에 없, 있는 게 있고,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있었어. 근데 엄마 이건 뭐야? 하면 응 그거 광어다 이러고, 이건 뭐야? 그것도 광어다 이러고, 이것도 뭐야? 하면 그것도 광어다 해가지고 나는 회를 광어로밖에 안 만드는 줄 알았다? 초밥을 알게 된 다음부터 회를 다른 여러 가지 생선으로 하는 걸 알았어.
저요? 저 성격, 음, 전 성격 닮은 사람이 좀 없어요. 제가 개인주의 성향이 좀 강한데 그거는 아빠를 좀 닮은 것 같아. 근데 약간 정, 내가 정이 좀 많아. 정 많고 좀 가족 생각하고 이런 거는 엄마가 닮은 것 같고, 뭔가 이제 할머니랑 같이 자라서 할머니 할아버지 닮은 점도 좀 있고, 그 다 조금 조금씩 닮은 건 있는데 그래도 나는 약간 내가 조금 조금 일반적이지 않, 않은 느낌으로 자라긴 한 것 같아. 가족의 모습을 약간 보면서 반면교사해서 개인주의적으로 자란 그게 있어. <laughs> 통조림 너무 많이 부었다. 음. 전설의 그 짤이 뭔데요? <laughs> 전설의 그 짤이 뭐야? 아, 이거? 그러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난 통조림은 참치 통조림이 맛있어. 어? <laughs> 손가락이 꺾였어요. 손가락이 꺾였어요. 망개라. <laughs> 망개. 망개요. <laughs> 아니, 너무 웃긴다.